화성 반월고 시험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OP 이거 이제 못 구하면 안 되죠. 5 곱하기 4 정답은 3번. 그 다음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자세히 보면 여기를 9, C, 8, 그 다음 여기는 9, C, 6, 0, 2, 4, 6, 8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2의 9제곱 마이너스 1로 정답은 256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3번 문제 보시면요. 5개의 문자를 이렇게 있는데 A와 B를 C 앞에만 배열해 달래요. 그럼 일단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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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라고 두고 합시다. 됐죠? 그럼 이거 나열하는 방법은 5팩을 3팩 같은 걸로 나눠주면 돼요. 우선적으로는. 그럴 때 A랑 B랑 C 이렇게 있는 거나 B, A, C는 다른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곱하기 2를 해가지고 이렇게 약분하면은 6을 나눈 거기 때문에 정답은 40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와 같대요. 그러면은 나 4개 중에서 2개 골라올 거야. 2x를 2번, A를 2번 고른 친구와 4번 중에 1번 골라올 거야. 2x 중에 1번과 A를 3번 고른 것은 같습니다. 근데 x는 어제 계수만 보기 때문에 문자가 의미 없고요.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1제곱 남겨놓게 한다면 4c는 6이고요. 4는 4 곱하기 2 곱하기 a 이렇게 남을 겁니다. 자, 그렇게 돼서 4, 4 없으면 a는 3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5번 문제 보시면요. <clears throat> 1부터 8까지 적힌 공이 들어있습니다. 홀수를 A라고 한대요. A라는 친구는 1, 3, 5, 7, 4의 배수를 B라고 한대요. 4, 8. C라고 하는 친구는 2, 3, 5, 7인데요. 배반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겹치는 게 없다. A와 B는 겹치는 게 없습니다. 얘들도 겹치는 게 없습니다. A와 C는 자세히 보시면 5, 3, 5, 7이 다 겹치네요. 그래서 정답은 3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 문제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임의로 나열할 때 A끼리 이웃하거나 B끼리 이웃하의 모든 경우의 수. 그럼 첫 번째 A가 이웃했다. A를 한 쌍으로 보고 B, B, C 총 4마리를 나열합니다. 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B만 이웃한다고 봅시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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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총 5마리를 3팩으로 나눈 거라고 합시다. 하지만 여기에서 어떤 경우가 있어요? A도 이웃하고 B도 이웃하는 경우가 있을 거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3팩이 되는데요. 여기 두 개는 더 하시고 나서 여기를 빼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첫 번째 거는 12가 되고요. 두 번째 거는 20이 되고 빼기 6을 하니까 정답은 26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문제 보시면은 1, 2, 3, 4, 5가 적혀있고 A, B, C, D 5명이 있는데 A는 1번 자리에 앉지 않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A가 앉는 위치를 정해볼까요? 2번 자리에 앉는 경우랑 A가 3, 4, 5를 앉는 경우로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2번 자리에 여기 A 앉아버리면은 B는 어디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그럼 나머지 4명과 상관없기 때문에 그냥 4 팩토리얼이 될 겁니다. 하지만 만약 3번 자리에 A가 앉아버리면, 여기에 A가 앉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B는 여기 못 와요. B의 자리는 일단 세 가지가 됩니다. 그럼 B가 만약 여기 앉았어요. 그럼 나머지 하나, 둘, 세 군데에 앉히면 되기 때문에 3팩이 되는데 A의 경우에서 몇 가지 있었습니까? 세 가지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더해달라고 할 때 요거를 8 곱하기 3팩으로 바꿀 수 있고요. 9 곱하기 3팩으로 바꿀 수 있단 말이에요. 됐죠? 선생님 계산 실수했나? 2 곱하기 4팩이 아니라 그냥 4팩이었네요. 선생님 실수했네. 여기. 그냥 4팩이었고 요거였죠. 선생님 계산 실수. 여기가 4가 올 겁니다. 그러면은 13 곱하기 3팩이 돼서 정답은 5번 이렇게 체크합니다. 같은 종류 16개를 서로 다른 종류 5개의 선물 상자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더하기 E가 결국 16개를 맞춰줘야 되는데 각 담는 쿠키가 4개 이하 돼야 된대요. 4개 이하. 그럼 최대 4개까지 빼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 만약에 얘들이 5개씩 들어있다 가정을 해봅시다. 5개씩 들어있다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5개씩 들어있다 가정하면 총 20개가 있죠. 맞나요? 총 A 상자에도 5개, B 상자, C 상자 똑같이 5개가 있다 하면은 16개가 되려면 몇 개 빼면 돼요? 그냥 4개를 빼주면 돼요. 4개. 맞죠? 4개를 빼주면 돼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잠시만요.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겠네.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겠네요. 그냥 16이라 할게요, 제가. 자, 그럼 이거 그냥 찾아봅시다. 찾아. 4, 2 하니까 4, 4, 4, 4, 0 이렇게 해서 한번 찾아봅시다. 그냥. 자, 그 다음 뭐가 있어요? 4, 4, 4, 3, 1, 4, 4, 4, 2, 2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4, 4, 3으로 내려가 본다 합시다. 이렇게만 하면 벌써 11입니다. 11이라서 3, 3, 1, 3, 3, 2가 되겠네요. 2 이렇게 돼야 되겠네. 그 다음에 더 될 수 있는 건 여기서 더 없습니다. 4, 3, 3 하면은 10.
3 이렇게 해야 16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3으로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3으로 하는 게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그래서 정답은 이거 개수 세주는 건데 얘 개수는 5개, 얘 개수는 5팩을 3팩으로 나눠서 20개, 여기는 5팩을 2팩, 3팩으로 나눠가지고 10개, 여기는 5팩을 2팩, 2팩으로 나누어서 30개, 그 다음에 여기는 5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 이렇게 하면은 60이니까 70 이렇게 체크해야 되겠네. 일일이 좀 구해야 되는 문제였군요. 자, 이렇게 되는 친구를 찾아달라고 합니다. 자, 결국 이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전체 집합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B, A. 그러면 실제적으로 공간은 3개의 공간이 있어요. 1번 너 어디 들어갈래? 2번 너 어디 들어갈래? 이렇게 물어본다면 3의 20제곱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자, 10번 문제 보시면요. 남학생 3명과 여학생 3명이 일정 간격으로 2개씩 의자에 놓인 정삼각형에 앉힌다고 합니다. 남녀가 이웃해서 앉힌대요. 그럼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한다? 먼저 남자를 배열. 남자 배열은 어떤 순열인 거예요? 원순열이 될 겁니다. 원순열이라서 얘는 2팩토리얼이 됩니다. 그리고 나면 여학생 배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미 여기 자리마다 이미 어떻게 돼 있어? 남자가 배열이 됐어. 그럼 이 변 앉는 거랑 이 변 앉는 거랑 이 변 앉는 건 다 다른 경우가 되기 때문에 얘는 직순열, 그냥 순열 계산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3팩. 하지만 그 자리에 앉았을 때 2팩 곱하기 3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둘의 위치를 바꾸는 거, 둘의 위치를 바꾸는 거, 둘의 위치를 바꾸는 것까지 해서 8까지 곱해줘서 정답은 16 곱하기 12 또는 좀 더 쉽게 하기 24 곱하기 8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만, 얘가 결국에는 돌아가면 똑같죠. 세 개마다 똑같죠. 결국에는. 그쵸? 요 세 군데가 똑같은 경우의 수가 되기 때문에 2분의 1까지 해줘야 되겠네요. 선생님이 계산 실수를 좀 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를 보시면은 자, 여기 계산 적어볼게요. PA 합집합 B는 뭐라고 적을 수 있냐면은 5분의 2 PB 플러스 3분의 2 곱하기 여집합은 그냥 5분의 3이라고 생각하면은 이게 결국에 5분의 2 됩니다. 결국 5분의 2 1 더하기 PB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래놓고 이거 구해달라고 합니다. P, A, bar B는 결국 구하는 건 P, B분의 P, A 교집합 B 이거 구해달라는 건데, 합집합은 원래 어떻게 구해요? A 더하기 P, B 더하기 빼기 P, A 교집합 B로 구하죠. 그래서 5분의 1이랑 5분의 1 이렇게 없어져요. 됐죠? 그러면은 5분의 3 P, B는 P, A 교집합 B를 여기다 대입하면은 정답은 5분의 3 이렇게 체크하게 되겠습니다. 자, 독립이고 나온 순간부터 이 친구는 무조건 얼마예요? P, B입니다. 그냥. 그 다음에 이 친구는 4분의 1입니다. 옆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6분의 5입니다. 그럼 P, B는 12분의 10에서 12분의 3을 빼니까 12분의 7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빨간색 3개와 파란색 3개 그리고 빨간색 지우개, 파란색 지우개가 있다고 합니다. 적어도 하나는 지우개고 적어도 하나는 빨간색일 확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에는 두 개를 고른다. 총 10개 중에서 10C2 중에서 적어도 하나가 지우개다. 그럼 지우개 4개 중에 2개를 전체에서 전체, 즉 1에서 뺄 건데요. 어떤 거 뺄 거야? 지우개가 안 뽑혔을 때, 즉 연필만 2개 뽑혔을 때, 그리고 빨간색만 안 뽑혔을 때 5개 중에 2개. 그리고 여기서 어떤 거 뺄 거야? 파란색이면서 연필 뽑힌 여기에서만 2개 고른 친구는 두 번 더해졌기 때문에 빼는 거예요. 그래서 1-45분의 15 더하기 10-3이라서 얘가 7이니까 22니까요. 정답은 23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A에서 꺼내서 B에 넣은 후 B에서 꺼낼 때 짝수여야 한대요. 그러면은 A에서 홀수 넘어가냐, A에서 짝수 넘어가냐가 차이가 크네요. 홀수는 3분의 2, 얘는 3분의 1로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은 B 주머니의 개수가 여기는 원래 홀수가 2개였는데 A에서 홀수 받는 바람에 홀수 3개, 짝수 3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난 6개 중에 짝수 뽑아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홀수 2개와 짝수 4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6분의 4가 되겠다. 그래서 둘이 더해달라고 한 거니까 18분의 6 더하기 4라서 9분의 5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5번 문제 보시면요.
6의 약수면 1, 2, 3, 6이면 플러스 1만큼 플러스 1만큼 갔으면 좋겠다. 자, 근데 얘가 어디서 출발하냐면 원점에서 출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원 하나 그려놓고 제가 시작할게요. 자, 여기 중심만 제가 찍어볼게요. 요 점의 좌표는 2,3이고요. 그 다음에 3칸씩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는 2,0, 그 다음에 여기는 뭐죠? 마이너스 1,3, 여기는 2,6, 그 다음 여기는 5,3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중간중간 점의 좌표들도 조금 있어야 하겠네요. 이거야, 결국은. 자, 그래서 우리는 내부에 있을 확률은 이라고 물어봤잖아요. 내부에 있을 확률, 결국에는. 그럼 내부라는 건 여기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결론은. 근데 내가 움직이는 게 예를 들어 5칸이기 때문에 결국에 5,0으로 가거나 4,1로 가거나 3,2로 가거나 2,3으로 가거나 1,4로 가거나 0,5로 가게 돼 있어요. 자, 근데 여기에서 2,3, 3,2 이런 친구는요, 3,2는 아마 이쯤에 있을 거예요. 한번 넣어보자는 거예요. 모르겠으면 3, 2 넣으면은 얘보다 작거나 같은지 확인해 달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럼 1, 1이니까 당연히 맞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4는요? 4, 4 넣으면 어떻게, 4, 1 넣으면 얘도 4고 얘도 4라서 작거나 같지 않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두 개밖에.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아, 나는 5번 중에 3번 나왔으면 좋겠어. 5번 중에 2번 나왔으면 좋겠어. 아, 6의 약수가 3번 나오고 나머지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 왜? 어떤 거 안에서니까? 주사위 안에서니까. 자, 그 다음에 얘도 3분의 2의 제곱 곱하기 3분의 1의 세제곱으로서 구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243분의 10 곱하기 8과 10 곱하기 4로 바뀌게 될 거예요. 곱하기인데 그러면 120이죠? 120을 243으로 나누는 거니까 40, 잠시만, 선생님이 뭐 놓쳤다? 1,4도 있네요. 선생님이 놓쳤네요. 1, 4 넣어도 되네요. 자, 하나 더. 그래서 5개 중에 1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5분의 2가 1개, 3분의 1, 아니, 3분의 1이죠. 참. 3분의 1이 4개 해가지고 플러스 10이 있었네요. 그래서 130 되는 친구 찾았어야 되네요. 선생님의 미스입니다. 자, 다음 16번 문제 보시면요. A가 주사위 던져서 나온 동전만큼 B가 던졌으면 좋겠다. 앞면이 4개 나왔을 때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결국에 주사위가 4분의 1, 4가 나왔거나 5가 나왔거나 4, 5, 6이 나왔다는 거예요.
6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때 4개 나왔대요. 그럼 4개 중에 4개가 전부 다 나왔어요. 5개 중에 4개가 나왔어요. 하나는 뒷면 나오고요. 6개 중에 4개가 나왔어요. 4개 나오고 1개 나왔어요. 아니, 2개 나왔어요. 그 중에 던진 주사위가 6일 확률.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얹어주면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적어주면요. 자, 날릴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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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날려주시면 됩니다. 자, 날려주고 나면은 식 계산하면은 4분의 15가 있고요. 1 더하기 여기는 2분의 5 더하기 4분의 15. 위아래다가 4를 곱할까요? 4를 곱하면은 60이고요. 60 더하기 20, 10 더하기 4. 그래서 74분의 60. 74분의 60. 맞나? 잠시만요. 선생님이 암산을 틀렸던 것 같은데 4분의 15 맞고요. 1. 아, 60이 아니라 15네요. 참. 15. 14. 여기도 15네요. 선생님 실수 계산 많이 하네요. 29. <laughs> 방법은 제대로 해놓고 계산을 잘 못하는 선생님입니다. 자, 이건 옆쪽에다 할게요. 자, 독감인데 독감에 걸렸을 확률이 요거고, 걸리지 않았는데 걸리지 않았다는 게 90이라고 합니다. 300명과 200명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5분의 3과 5분의 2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독감에 진단받은 사람이 라고 했기 때문에 걸린 사람은 제대로 확인을 하고 얘는 오진을 했다. 그 중에 실제로 걸렸을 확률 그대로 얹어주는 친구, 조건부 확률의 기본적인 문제죠. 그래서 얘도 500을 날려주세요. 500을 날려주면은 5도 날려볼까요? 5씩. 여기도 2 되고요. 여기는 19 되고요. 여기도 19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은 57이 되고요. 57 더하기 4가 돼서 정답은 61분의 57 이렇게 얘기합니다. 18번 문제는요. 1, 2, 3 있고 1, 2, 3, 4, 5가 있다라고 합니다. 2 이하의 모든 수에 대해서 즉 F1, F2, 2 이하라고 했어요. 2 이하. 그러면은 1이나 2를 넣었을 때까지만 성립을 해달라라는 요 얘기네요. 결국 요 얘기는 결국 뭐 구한다 했어요? 함수는 공정해야 된다고 했죠. 5h 3으로서 6 더하면 8, 7c 3이 되니까 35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자, 19번 문제 보시면요. 먼저 5승을 하면 되는데 5번 게임 중에서 3대 2로 이미 이겼대요. A랑 B가 지금 3대 2로 이긴 상황인데 중단하지 않고 A가 상금을 가질 확률은 어떤 거 있어? A가 그냥 연속으로 두 번 이기는 거, A가 한 번은 정도 지고 이기는 거, 두 번 정도 지고 마지막은 A로 이기는 거예요. 결론은. 자, 그러면은 A가 이길 확률은 3분의 2라 했기 때문에 여기 경우에서는 3분의 2의 제곱이고요. 여기는 3분의 2의 제곱과 3분의 1인데요. 기본적으로 B가 이길 확률 때문에 얘 둘은 순서가 바뀌어야 돼. B가 먼저 이긴 다음에 A가 두 번 이겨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3분의 2의 제곱, 3분의 1의 제곱은 맞는데 여기 세 개만큼은 순서를 섞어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 이렇게 나와요. 자, 그래서 여기 3 하나 여기 하나 없애가지고 27분의 4, 27분의 8, 그 다음에 9분의 원래 4인데 얘를 27분의 12로 바꿔버리면은 27분의 24가 되기 때문에 9분의 3으로 하니까 8이 되겠네요. 그러면 상금을 어떻게 분배해야 되는가? 그러면은 A가 이길 확률이 결국 9분의 8이고 얘가 이길 확률이 9분의 1이기 때문에 8대 1로 나눠주는 게 유리할 겁니다. 큰 강의실에 들어가 있으세요. 등원 누르시고요. 나열하려고 한다. 자, 2가 적힌 카드 양옆에는 문자 카드를 나열하는 사건을 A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옆에 이렇게 놓고 마음대로 나머지 놔달라. 그럼 여기 두 개는 순서를 정해놔야 되기 때문에 4 곱하기 3 문자 두 개를 정했다. 그러면은 나머지 1, 3, C, D를 나열하는, 얘까지 포함해서 나열하는 거는 5팩토리얼이 되는 것이 A 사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전체 개수로 따지자면 7팩분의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 적힌 카드 양옆에 숫자를 나열하는 거 C 양옆에 숫자, 그러면 3 곱하기 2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똑같이 얘들을 한 세트로 묶어놓은 상태에서 똑같이 1, 2가 왔다면 3, A, B, D가 남기 때문에 5팩을 7팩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A 합집합 B에 대한 확률을 구하는 방법은 7팩분의, 약분 좀 할까요? 7, 6, 7, 6, 6하고 얘는 없어지고요. 6하고 얘도 2 남게 됩니다. 결국에는 7분의 2 더하기 7분의 1 PA 더하기 PB를 하고요. 마지막 PA 교집합 B를 빼야 되는데 어떤 경우가 생기겠어요? 만약에 이런 거겠죠. 방법은 좀 여러 가지 있을 것 같은데 이 양옆에 C가 있는 경우에 일단 대표적으로 이 양옆에 C가 있는 경우, 자, 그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 여기에 여기에 각자 하나만 더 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7팩분의로 시작하고요. 여기는 문자 A, B, D 중에서 오는 3가지, 뭐 A가 왔다 칩시다. 여기는 숫자 두 가지 중에 5고요. 얘들은 한 세트가 된 거예요. 그럼 문자가 3개 더 남았어요. 문자랑 그게 남았기 때문에 4팩. 그리고 또 하나 빼야 되는 건 또 뭐가 있냐면요. 요대로 그냥 나오는 거. 요대로 한 세트, 요대로 한 세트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 E 옆에 A, B가 오고요. 예를 들어 그 다음 C 옆에 1, 3이 와버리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D 혼자 돌아다니. 여기 묶었고 여기도 묶었고 여기 혼자 노는 거. 그래서 얘는 7팩을 결국에는 먼저 여기는 문자 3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A, B, D가 올지 뭐 A, D, B가 올지는 모르니까. 그 다음 여기도 1이랑 3의 위치를 바꿔야 되니까 두 가지. 그리고 이 큰 덩어리를 묶어야 되니까 3 factorial 이렇게 됩니다. 결국에는 7분의 3에서 5, 6, 7, 즉 6을 빼서 35분의 1을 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면은요, 4, 5, 6, 7 중에 6을 또 날리고 2 남겨서 70분의 1까지 빼줘서 70분의 2, 70분의 30, 70분의 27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동탄고시, 아니, 뭐였죠? 반월고 참, 화성 반월고 시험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